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매 그들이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자, 말씀의 제목은 믿지 아니하는 제자들, 믿지 아니하는 제자들 또는 믿음 없는 제자들, 이렇게 우리가 붙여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여기서 다른 제목을 붙여보자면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런 제목을 또 붙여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9절에서 16절까지만 해도 어디에다가 포인트를 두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제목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믿지 아니하는 제자들, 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이런 제목을 붙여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날은 언제예요? 토요일이죠, 토요일. 자, 그 안식 토요일 첫날, 그러니까 토요일이 지난 주일, 지금 일요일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왜 주일날 예배를 드리냐면 예수님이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그래서 주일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여기 안식 후 첫날 누가 부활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하신 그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날을 기념해서 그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을 주일이라 이렇게 우리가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셨어요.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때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그랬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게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죠? 많죠. 많은데 그 중에서도 12이 있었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서 지금 스스로 자살을 했죠. 여러 명의 지금 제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도 제자들이 많죠. 여자 제자들도 있고 70인 제자들도 있고 많아요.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많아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그 추리고 추린 제자들이 12명. 그 12명 중에 한 명은 빠지고 11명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11명 중에 또 그 수제자, 또 베드로도 있잖아요. 수장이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딱 부활하셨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누구한테 나타나야 돼요? 제일 먼저. 많은 제자들, 그 중에서도 12 제자들, 그 12 제자들도 특히 3인방이 있었죠. 3인방. 12 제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더 가까이 두셨잖아요. 그래서 중요할 때마다 그 셋을 더 가까이 뒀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하신 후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그들에게 먼저 보이셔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 본문을 보니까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그랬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먼저 나 먼저 보여주세요라고 말한 적도 없어. 그냥 예수님이 어떻게 먼저 보이신 거예요. 주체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주님이세요. 주님이 그 많은 사람 중에 예수님 어머니도 있었잖아요. 예수님 형제들도 있어요. 육신의 형제들도 있었잖아요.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고침받은 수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잖아요. 죽었다 살아난 자도 있잖아요. 나사로, 야이로의 딸, 죽었다 살아났잖아요. 그렇죠? 죽음에서 건진 자 된 자들도 있고, 중풍병자, 그 다음에 귀머거리 들린 자, 그 다음에 흉악하게 귀신 들린 자, 걷지 못한 자, 소경, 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럼 그들 중에 이렇게 딱 나타났는데 그 수많은 사람 중에 누구 앞에 나타나 보이셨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 당시 여인은요, 이거 족보에 오르지도 못했고요. 사람 그 숫자를 셀 때 여인은 뺐어요. 숫자에 넣지도 않았어요. 이 당시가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 육신의 가족도 있었고 또 제자들도 있었고 예수님으로부터 수많은 고침을 받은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다 제쳐두고 누구 앞에 나타나셨어요? 막달라 마리아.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왜 막달라 마리아 앞에 예수님이 먼저 보이셨을까? 자, 막달라 마리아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갈릴리에서 온 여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찾아보자면 갈릴리에서 온 여인이에요. 자, 귀신이 들렸는데 하나가 들린 게 아니라 일곱 귀신이 들렸어요. 여기 보니까 일곱 귀신이 들린 걸 누가 치료해 주셨어요?
예수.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광경을 가까이서 지켜봤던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아멘.
그리고 또 예수님의 몸에 넣을 그 향료를 사가지고 또 다른 마리아들과 함께 어떻게 예수님의 그 새벽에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에요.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죽음을 가까이서 목격한 자. 근데 그 예수님의 그 몸에 이제 바를 향품을 다시 준비해서 그 새벽에 제일 먼저 또 찾아가, 무덤에 찾아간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이렇게만 지금 나와요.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맞이하고 그 소식을 누구에게 전했어요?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그 부활의 소식을 전한 자예요.
아멘.
굉장한 여인이에요. 그죠? 그 당시 여인들은 사람의 계수에 족보에도 그 이름이 오르지 않고 또 이렇게 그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여인들은 그 숫자에서 빼요. 남자들만 5,000명 이렇게 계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 여인 앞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멘.
일곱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얼마나 멸시천대를 받았겠어요. 그렇죠? 일곱 귀신이 들렸는데 정상적인 생활을 했겠어요, 그가? 일곱 귀신이 들렸으니까 온갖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한 사람들로부터 멸시천대를 받는 그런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누구보다도 이 여인은 받은 자예요.
아멘.
누구보다도 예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았는데 다른 사람과 이 여인의 차이는 뭐냐? 그 은혜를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 은혜를 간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다 멀리서, 심지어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그냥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주하며 부인하잖아요. 맹세하고 저주하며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부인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가까이에서 그걸 지켜봤고 제일 먼저 그 무덤에 찾아갔다는 것. 찾아갔다는 것은 뭐예요? 이 여인의 마음에 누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주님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자, 저와 여러분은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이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음, 은혜, 주님이 주신 은혜를 잊지 않는 자. 할렐루야.
아멘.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아멘.
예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거창하게 막 그냥 귀신을 쫓아내고 막 각종 은사와 능력과 이런 행하지 않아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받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간직하는 자, 그를 통해서 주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 많은 사람 중에 육신의 친척도 있었고 형제들도 있었고 육신의 어머니도 있었고 다 있었는데, 제자들도 다 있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제껴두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보이셨다는 거죠. 주님이 이 여인의 마음속에 뭐가 있어서?
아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사명자들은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뭘 놓치면 안 돼? 은혜를 놓치면 안 돼요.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은혜, 이것을 절대 놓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막달라 마리아가 그러한 여인이었어요. 자, 10절 봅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렸어요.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제일 먼저 본 거죠, 막달라 마리아가. 그래서 이것을 누구한테 알려요? 제자들에게 알립니다. 제자들에게. 자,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여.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자기 성경책이 필요해요. 물론 성경책은 다 똑같지만 내가 늘 지니고 다니는 성경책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늘 내 눈에 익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성경책을 들고 다니세요. 내 성경책, 내 성경책. 거기에 중요한 건 밑줄도 치고 메모도 해놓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저도 그래서 항상 성경책이 많지만 제 강단에서 보는 제 성경책이 있어요. 집에서 보는 제 성경책이 있어요. 자기 성경책이 있어야 돼요. 여기도 밑줄을 쳐놔야 돼. 어디에 밑줄? 듣고도 믿지 아니하더라.
아멘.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듣고도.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뭐하고도 듣고도 믿지 아니하더라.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여러 차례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 얘기했죠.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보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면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야죠. 지금 이 여인이 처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걸쳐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신 것이 지금 나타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실제로 나타났는데 살아나셨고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이들이 듣고도 믿지 않았어요. 자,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이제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좌절하고 낭망하고, 아, 시골이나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옛날 살던 그 시골로 이제 쫙 내려가는데 예수께서 나타나시는데 여기 좀 색다른 글절이 나와요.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전에 보던 모습이 아니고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다른 모양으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처음에는 못 알아보다가 나중에 이제 알아보죠.
시골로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그러니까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니까 예수님인 줄 몰랐다가 이제 이 본문 말고 다른 공관복음에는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거기까지 가면 길어지니까 어쨌든 처음에는 예수님인 줄 몰랐다가 나중에는 예수님인 것을 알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또 어떻게 해요? 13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거기 보니까 역시 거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뭐였더라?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처음에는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랬죠. 자, 막달라 마리아는 좀 천시받은 여인이었으니까, 그죠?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은, 또 그 당시 여인을 좀 우습게 알았죠. 그러니까 여인의 말이니까 안 믿을 수 있다 쳐도, 자, 또 다른 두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두 번째 제자들이 들어요. 막달라 마리아한테 듣고 이 두 제자한테 또 들어요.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어떻게 해요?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하고 계속 같이 먹고 자고 생활을 했지만 뭐가 없었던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자, 14절 보니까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이제 두 번, 처음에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알리고 그 다음에 두 제자를 통해서 알렸는데 그래도 믿지 않았던 제자들이었어요. 자, 11 제자가 이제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들의 무엇을 책망하세요? 믿음 없는 것. 믿음 없는 것. 그 다음에 또 마음이 완악한 것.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자, 이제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게 과연 제자들의, 이 11 제자들의 모습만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우리가 일이 잘 될 때는, 일이 잘 풀릴 때는, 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막 춤을 추고 <laughs> 그러다가 어려움을 만났어. 가정에 어려움이 생기고 내가 일하는 일터에 어려움이 생기고 내 하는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으면 그 믿음은 어디로 사라져요? 다 그냥 다 사라지고 예수님 다 보이지 않고 성령님도 보이지 않아. 우리 입에서 원망과 불평과 신경질과 짜증과 이게 나오는 거죠. 에이씨 하면서 더 심한 말도 이제 나오는 거죠. 심지어 우리 입 밖으로도 튀어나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들만의 문제가 아닌 거죠. 우리들도 여전히 믿음이 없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돼요? 주여, 믿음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집을 짓는 것에 믿음이 기둥입니다. 기초입니다. 믿음 위에 소망이 있고 믿음 위에 사랑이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소망을 가지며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사랑이 나타납니까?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제일은 사랑이지만 사랑은 열매죠. 그런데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죠. 믿음이 기둥이죠. 믿음이 기초예요. 근데 기초가 없으면 그 집은 무너집니다. 이 11 제자도 믿음이, 이들이 어땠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귀신 쫓아냈어요. 그랬잖아요. 병든 자도 고쳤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나타난다고 그래서 믿음이 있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이 11 제자 예수님 살아계실 때 같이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자도 고치고 막 기적을 행했던 자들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어떤 은사가 나타난다고 해서 내가 마치 믿음이 있는, 내가 마치 다 된 것처럼, 내가 신령한 선지자인 것처럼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 제자들도 똑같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지금 돌아가시고 부활되셔서 지금 계속 알리는데도 믿지 못해요. 믿지 않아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저희들도 똑같을 때가 많아요. 항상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어요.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안 믿는 거예요. 이미 여러 차례 예수님이 미리 말씀을 하셨고 실제로 나타나 보여주셔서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또 두 제자들을 통해서 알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믿음이 없는 이 제자들에게 주님이 15절 사명을 주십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믿음이 없는 이 제자들. 자, 저와 여러분은 믿음이 있어서 이 자리에 있을까요? 이 11 제자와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주의 종으로 불러서 이 길을 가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달라고 이끌어 달라고 늘 성령님의 그 임재하심을 놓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이 11 제자가 나중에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의 강력한 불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어떤 기점으로 달라져요? 성령의 불을 받기 전과 받은 후로 이들의 사역이 달라집니다.
받기 전에도 이들에게서 여전히 기적이 나타났어요. 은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성령의 강력한 오순절 다락방에서 강력한 그 기름 부음, 강력한 성령의 불을 받고서 이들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들이 성령을 받고 달라질 것을 알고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아주 대단해서 이 자리에 부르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이 연약하지만 성령의 강력한 불이 임하면 우리도 그 일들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시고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불을 받아야죠. 할렐루야. 불을 받으면 할 수 있습니다. 불을 받지 못하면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강력한 불이 임하면 가능합니다. 왜? 그분이 하시니까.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사명이 오늘 15절입니다. 이것을 붙잡으세요. 다시 읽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우리 총회 이름이 뭐예요? 열방선교총회. 열방이 뭐예요? 온 천하죠. 여기에서 주님이 주신 기도하다 받은 이름이에요. 열방에 뭐해라? 선교. 복음을 증거하는 거잖아요. 이게 열방선교총회예요. 그냥 세워진 총회가 아닙니다. 말씀의 근거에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주신 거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열방에 선교를 해라. 이거 열방선교총회. 그 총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총회 신학교가 세워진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열방에 선교를 하는 그 총회의 신학생들입니다. 할렐루야. 자부심을 갖기 원합니다. 아무나 이 총회에, 이 신학교에 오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담을 했거든요. 지금 오늘 오기로 되신 분이 세 분이 더 있었어요. 오늘 못 왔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쉽게 못 와요. 왜냐면 사명이 굉장히 크거든요. 단순히 그냥 교회 하나 세워서 이렇게 목회하는 게 아니라 이 열방선교총회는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총회예요. 그 총회 세워진 총회 신학교예요. 그래서 사명이 달라요. 그 올 초에, 그러니까 그동안에도 코로나 전에도 해외에 나가서 많이 선교를 했고 신학교를 세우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막혔다가 다시 이제 올해 그것이 지금 재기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필리핀의 신학교가 세워질 겁니다. 캄보디아에도 세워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는 단순히 국내에 머무는 총회가 아니고 총회 신학교가 아닙니다. 그렇게 저희가 계속 총회 신학교가 해외에 세워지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 먼저 배운 선지자들이, 먼저 배운 생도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거. 할렐루야. 저는 가서 세워놓고 여러분들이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이거예요. 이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 보니까 온 천하에 뭐하며 다니며 앉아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앉아서 그들이 오기를 기다려라가 아니에요. 온 천하를 뭐하며 다니며. 할렐루야. 예수님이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셨잖아요. 바울이 온갖 고난을 당하면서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잖아요. 바울의 그 헌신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온 천하에 매맞으면서 죽을 고비를 몇 차례나 지나가면서 그 사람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죠? 외국에서 우리 조선 땅에 진짜 죽음을 각오하고 왔잖아요. 이 척박한 땅에 와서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복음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그 받은 은혜를 어떻게 돼요? 나누어줘야죠. 할렐루야. 나누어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온 열방에. 이게 말씀이에요. 온 천하에 뭐하며 다니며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할렐루야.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 일을 위해서 먼저 세워진 자입니다. 먼저. 제가 앞장서서 가서 이제 깃발을 꽂고 이렇게 자꾸 지경을 넓혀가면 여러분들이 그곳에 가서 배운 말씀을 가지고 뭐해? 가서 복음을 증거하면 돼요. 할렐루야. 자, 마지막 16절 시작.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자, 중요한 게 뭐예요? 세례를 받아야 되는 세례, 세례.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그들이 세례를 받도록. 그래서 세례를 받는 사람은 뭘 얻을 것이요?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예요? 믿지 않는 자들을 찾아다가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뭘 줘야 돼? 세례를 줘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자, 마태복음 20장 18절부터 20절 잠깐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같은 내용인데 마가복음은 좀 더 어떻게 표현, 온 천하에 다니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마태복음은 조금 더 자세하게 돼 있죠. 자, 마가복음에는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그랬지만 지금 마태복음 28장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누구의 이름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할렐루야.
자, 예수께서 말씀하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으니? 내게, 예수님에게 주셨으니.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자, 그 예수님이 그 받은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중요한 게 하나님 아버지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구에게 주셔서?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시면서 그걸 누구에게 넘기셨어요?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에게.
아멘.
그 이름을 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지팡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의 손에 어마어마한 게 있는 거예요.
아멘.
뭐예요? 예수의 이름. 다른 어떤 이름으로도 더러운 귀신은 나가지 않습니다. 뭐가 나가요? 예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이름, 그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엄청난 무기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무기를 가지고도 우리는 맨날 져요. 왜? 기도를 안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해서. 그리고 이 내용을 몰라. 지금 자기에게 엄청난 무기가 있다는 걸 몰라요. 우리에게 강력한 무기가 있는 것을 믿기를 원합니다. 이름을 주셨어.
아멘.
그 이름을 주셔서 가라는 거예요. 그 이름을 가지고, 누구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모든 민족을 뭘 삼아요? 제자로 삼는 거예요. 제자로. 제가 여러분들을 제자로 삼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가서 열방에 나가서 뭘 삼아요? 제자를 삼아야 돼. 제자를.
아멘.
가르쳐야 돼. 말씀을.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뭘 주고? 세례를 베풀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뭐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아멘.
왜 신학교가 중요한지 알겠죠?
아멘.
말씀을 가르쳐야 돼. 응. 가르쳐 뭐해라? 지키게.
지키게 하라.
가르치고 끝나면 안 돼. 그 말씀을 어떻게 해라? 지키게 하라. 할렐루야.
아멘.
믿음을 갖고만 있으면 안 돼. 그 믿음이 뭘로 나타나는데? 행함이 나타나야 돼. 듣는 거는 누구나 들을 수 있잖아요. 듣는 거가 뭐해도 행함으로 나타나야 돼. 말씀을 가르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지키게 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말씀을 가르쳐서, 근데 누구에게? 모든 민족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의 말씀을 지키게 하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세례를 베풀고. 할렐루야.
아멘.
지금 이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떨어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에 쓰임받는 우리는 축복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이 막중한 사명을 주님이 아무에게나 맡기겠어요?
아무나 그냥 막 맡기겠어요? 택함을 받은 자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습니다.
아멘.
청함은 누구나 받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택함을 입은 자는 많지 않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주의 종으로 택했을 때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자, 그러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너희들을 보내는데, 모든 민족에게 보내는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온 천하에 보내는데 너희들만 그냥 혼자 보내지 않겠다. 누가 함께 하겠다? 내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이 함께 해주시겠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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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래서 누구를 붙들고 가는 거예요? 주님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고, 우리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온전히 내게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 열방선교총회 이 속해 있는 총회 신학교 그 이름값 오늘 여기 성경에서 나온 그대로입니다. 열방을 향해 복음을 증거하는 총회요, 총회 신학교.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을 절대 잊지 않는, 이 사명을 놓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